지들 마음대로 도로를 봉쇄합니다. 왜? 스트리트 레이싱을 벌일 참이니까요. 출발을 기다리는 자동차는 3대, 원래 4대였는데 한 대가 빠졌네요. 대타가 필요할 땐 누구 부르면 언제나 애니콜이 있습니다. 우와, 칼치기와 드리프트는 기본, 4분 만에 레이싱 출발선으로 들어옵니다. 많이 본 사람이죠? 브라이언 오코너. 그동안 돈을 얼마나 따먹고 돌아다녔는지 별명이 불릿, 총알입니다.
What's up, Suki?
What's up, Bullet?
If that's the case, why don't you ask these nice people here to back off the line so you can go home?
쫄리면 돼지시던가 이 한마디로 판돈을 올리는데 레이싱을 주최한 테즈는 모두가 깜짝 놀랄 일이 있을 거라고 예고합니다. 그리고 스타트! 출발부터 지그재그, 신경전이 치열하죠? 커브에선 최대한 적은 회전으로 최대한 빠르게. 어느새 도착 지점이 가까워지는데 이때 헙! 다리를 올려버립니다. 테즈가 말한 깜짝 놀랄 일 이거였네요. 이젠 너도나도 니트로 터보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다 때가 있는 법. 미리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앞서가던 차를 하늘에서 추월하고 이걸로 승패가 결정납니다. 그리고 뽐내듯 멈춰섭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브라이언이 돈을 따는 장면으로 시작하는 2003년 개봉작 분노의 질주 2입니다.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
들인 제작비의 3배를 벌었습니다. 공식 제목은 숫자 2로 Too Fast, Too Furious. 2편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Too Fast, 너무 빠르다는 중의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브라이언의 이 자동차 1999년형 닛산 스카이라인 GTR입니다. 닛산의 code name R34로 6기통 2.6L와 2.8L 두 가지 엔진이 있었습니다. 영화 속은 2.6L twin turbo 327마력 모델입니다. 마이애미의 마약왕, 그러니 탈세왕일 수밖에 없는 베론을 검거하려는 국세청.
Ricardo Barone. Born in Argentina, but he lived most of his life in Miami.
스트리트 레이싱에도 베론이 연관된 사실을 알고 브라이언에게 접근합니다.
Now he owns the biggest import-export business in the state.
너와 관련된 모든 걸 다 사면해 줄 테니 잠입해서 베론 잡을 증거 좀 갖고 와라.
You see, unfortunately, the cartels have been successful getting drugs into Miami, but they've had a hard time getting
브라이언은 친구인 전과자 로만과 함께 위장 잠입도 합니다. 베론 조직엔 앞서 여성 국세청 요원 모니카가 잠복해 있었고요. 결국 목숨을 담보로 증거를 찾아 베론을 검거합니다. 물론 스트리트 레이서들의 도움도 있었겠죠. 브라이언과 로만은 국세청으로부터 법인차, 특수활동비가 아니라 특수활동차를 받습니다. 연두색 미쓰비시 랜서 에볼루션 7세대와 보라색 미쓰비시 이클립스 컨버터블입니다. 이 두 대로 베론 조직에 들어가기 위한 오디션이나 세탁 자금을 옮길 때 멋진 car chasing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닛산 스카이라인 GT-R, 이름은 그런데 기원은 닛산이 아닙니다. 1911년에 카이신사가 모태인 닛산은 1934년 이름을 바꿨는데 1966년 프린스 자동차를 인수합니다. 프린스는 1947년 도쿄 전기자동차로 창업했다가 1952년 사명을 변경했어요. 아키히토가 일본 왕세자가 된 걸 기념해서랍니다. 어쨌든 닛산 인수 당시 프린스는 스카이라인과 고급 버전 글로리아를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965년 일본 그랑프리 출전을 위해 6기통 2리터 엔진을 튜닝한 R380을 만들었죠. 200마력짜리 레이스카였는데 닛산은 인수 후에 이걸 개량해 1967년 닛산 R380-2를 선보이죠.
この日、日本で 初めてと なるプロトタイプレーシングマシンR380 が国際記録に挑戦。
열심히 개발했는데 그랑프리용으로만 두기엔 아깝잖아요.
日本では何事も成し得なかったこの 初の試み。
이 엔진을 스카이라인 차체에 올린 게 1969년 닛산 스카이라인 GTR입니다.
企業に期待と注目が集まってよ。
GTR은 그란 투리스모 레이싱의 약자예요. 1973년까지 2세대, 이후 계보가 끊겼다가 1989년 3세대, 1995년 4세대, 1999년 5세대를 내놨습니다. 5세대까지 일본 밖에서 제조된 적 없습니다. 그래서 폴 워커가 모는 차량, 왼쪽 아니라 오른쪽 우핸들이죠. 2002년 다시 생산 라인을 멈춰 세웠다가 2007년 확 바뀐 6세대로 돌아왔는데 이름에서 스카이라인을 빼버렸습니다. 닛산 GT-R입니다. 이때부터는 좌핸들도 나옵니다. 스카이라인 GTR은 2세대부터 쿠페 디자인으로만 나왔습니다. 3세대 이후 독특한 4개의 원형 테일라이트가 외관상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LAPD의 경찰이 갑자기 마이애미에서 스트리트 레이싱? 이상하죠? 이 궁금증을 풀어줄 6분짜리 단편 영화를 2편 개봉 직전에 공개했습니다. 2편을 위한 서곡 Turbocharged Prelude입니다. 2,500만 달러 출연료를 제안받은 빈 디젤이 끝내 출연하지 않기로 하면서 배경을 미국의 동남부 끝으로 옮겨버립니다. 이 6분짜리 영화 대사 없습니다. 1편에서 범죄자 도미닉을 풀어준 뒤 경찰 배지를 집에 두고 LA를 떠납니다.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면서 필요한 돈은 스트리트 레이싱으로 법니다. 애리조나, 뉴멕시코, 텍사스. 그렇게 딴 돈으로 닛산 스카이라인 GTR을 중고로 삽니다. 돈 버는 족족 수리와 튜닝에 투자하며 마이애미에 입성합니다. 분노의 질주 2편에 등장하는 브라이언의 자동차 닛산 스카이라인 GT-R, 닛산 퍼포먼스의 대표적인 차량인데요. 스포츠 쿠페에서 나름 일획을 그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 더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